2018년 폭염보다 뜨거웠던 충남대학교. 청춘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몸짓으로 누구보다 빨리 달렸습니다. 청춘이 낼 수 있는 가장 희망찬 목소리로 누구보다 높이 날았습니다. 청춘의 가장 뜨거운 온도로 충남대학교는 올해도 도약했습니다. 세종 캠퍼스에서도 역사를 이어가겠습니다. 충남대학교의 2018년은 우수했습니다. 한 해 동안 수많은 일을 해낸 충남대학교는 최초, 최우수, 최고의 대학으로 다시 한번 자리매김했습니다. 취업도 청년 창업도 한 발 앞선 대학. 충남대학교의 2018년은 흥미진진했습니다. 커다란 울타리 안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참신한 아이디어를 나누고 뜨겁게 2018년을 보냈습니다. 어느 대학보다 뜨거운 열정으로, 누구보다 냉철한 이성으로 충남대학교는 2018년 더 넓어졌습니다. 충남대학교는 한 걸음 바깥 세계로 발돋움했고 세계는 충남대학교 안으로 한 걸음 들어섰습니다. 충남대학교는 2018년 더 훈훈했습니다. 지역을 넘어 세계 이웃과 따뜻한 마음을 나눴습니다. 2018 충남대학교의 눈부신 성과는 충남대학교의 모든 구성원, 그리고 충남대학교와 함께해준 소중한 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충남대학교의 빛이 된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는 2018년 한 뼘 더 성장했습니다.